자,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입니다. 자, 아까 전에 그 맨 첫 번째 시간에 그 얘기를 했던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직각삼각형이 보이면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자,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직각삼각형은 직각이 존재하면 직각삼각형이죠. 근데 그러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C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거꾸로 이게 만족을 하면 직각삼각형이라는 겁니다.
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만족을 하면 직각삼각형이라는 게 지금 이 두 번째 그 개념인데 무슨 말이냐? 자, 빗변은 가장 긴 변이겠죠.
네.
그러면 이 가장 긴 변인 사의 제곱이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인지를 확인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사 더하기 구가 십육인지를 확인을 해봤는데 아니네요.
네.
그러면 직각삼각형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괜찮나요?
네.
조금 더 심화적으로 보면요. 그러면 얘가 사일 때 지금 얘하고, 얘하고 얘가 이가 삼 해갖고 이게 직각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얘는 예각삼각형일까 둔각삼각형일까에 대한 개념이 있습니다. 자, 보면 너가 봤을 때 이 이랑 삼이 요렇게럼 돼야 될까요? 요렇게럼 돼야 될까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되면 둔각, 이렇게 되면 예각이에요.
네.
어떻게 돼야 될까? 일 번과 이 번.
그러게 모르겠는데요.
어, 이거는 너가 이제 그 감각을 키우면 되는 건데, 자, 볼게요. 자, 이게 사야. 그치?
네.
근데 지금 얘가 이렇게 돼서 이, 삼이 안 된대. 그치? 이게 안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 둘 중 하나일 거 아니야?
네.
그치? 이렇게 되든가 아니면 이렇게 돼서 예각이 되든가.
네.
그치? 이 둘 중 하나일 거야. <clears throat> 근데 이랑 삼은, 이랑 삼은 짧잖아.
네.
그치? 얘네 지금 보면 사의 제곱, 그러니까 십육이 사 더하기 구보다 크지?
네.
그러면 이럴 때는 빗변의 길이가 더 크면 둔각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아, 이거 둔각삼각형이에요 라고 물어봐도 너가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이유는요? 이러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 돼요. 이거, 이거기 때문에. 그러면 삼, 사, 오는 구 더하기 십육이 이십오니까 어, 되네요. 얘가 직각삼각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얘는요? 육이 제일 길 테니까 삼십육인데 십육 더하기 이십오잖아요.
안 되네요.
안 되죠.
네.
근데 얘는 얘가 더 크죠?
네.
그러면 예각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네.
칠, 구, 십은 백은 사십구 더하기 팔십일인가요?
얘가 더 크죠?
네.
그럼 얘도 예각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 구 더하기 구는 팔십일 더하기 백사십사는 이백이십오가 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직각삼각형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오, 에이, 십삼인 직각삼각형이, 아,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단 A가 십삼보다 작대요.
네.
그러면 제일 긴 변이 십삼일 테니까 백육십구는 이십오 더하기 A의 제곱이 되겠네요.
삼. 네.
<clears throat> 그러면 A의 제곱이 백사십사가 될 테니 A가 십이가 정답이 된다.
십이.
세 변의 길이가 각각 다음과 같은 삼각형 중에서 직각삼각형인 것은, 자, 그냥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자마자 오 번이라고 찍어주는 게 제일 좋은데, 왜 그럽니까? 아까 전에 삼, 사, 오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육, 팔, 십인가요?
네.
그 다음에 알고 있는 게 뭘까요? 뭐 구, 십이, 십오도 있어요.
네.
이게 특징이 뭐냐면 이 세 개의 변을요, 두 배를 하고 세 배를 한 거예요.
네.
각각의.
네.
이게 힌트입니다. 알겠죠? 근데 팔, 십오, 십칠 같은 경우는 좀 유니크해요.
네.
이백이십오 더하기 팔십일은 어, 뭡니까? 어, 잠깐만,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아 팔십일이 아니라 육십사구나. 깜짝아. 육십사는 이백팔십구니까 십칠의 제곱이 된단 말이죠.
네.
그래서 뭐 물론 이거 같은 경우는 일일이 다 해보긴 해야 됩니다. 해보면서 조금 그 감을 높여야 돼요. 자, 세 변의 길이가 각각 다음과 같을 때 직각삼각형이 되는 것. 자, 아까 전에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삼, 사, 오 되겠죠.
네.
다음 세 변의 길이가 각각 다음과 같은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인 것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선생님 이건 내가 너무 모르는 숫자가 너무 많은데요. 일일이 다 해보셔야죠. 사 더하기 구가 십삼이기 때문에 십육이 안 돼서 안 되겠고요. 십육 더하기 백이십일은 백삼십칠이기 때문에 백사십사가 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사십구 더하기 이십삼의 제곱은 오백이십구일 거예요.
네.
그러면 오백이십구를 더하면 오백칠십팔이 됩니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백칠십육이기 때문에 되지 않습니다. 괜찮나요?
네.
다음 삼십오의 제곱은 천이백이십오입니다. 천이백이십오에서 백이십일을 더하면 사, 삼, 일 이렇게 된단 말이죠. 선생님, 아, 이러면 삼십칠의 제곱 언제 또 해요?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약간 막간의 힌트를 주면요. 삼십칠의 제곱은 칠칠에 사십구에서 끝자리가 구죠.
네.
근데 얘는 끝자리가 육이네?
네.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같지 않을 테니까.
네.
그러면 사백에 사백사십일인데 어? 이십구의 제곱은 끝자리가 일이잖아요. 구구 팔십일이니까. 될 가능성이 높지만 이럴 때는 혹시 모르니까 확실하게 이구십팔, 구이십팔, 어, 사백 더하기 사백사십일이 팔백사십일이니까 얘도 가능하겠다. 이해가십니까?
네.
이렇게 해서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 알아봤습니다. 뒤에 보시면 자, 우리가 이제 얘부터 한번 다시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네. 잠깐만요.